이런 데 진짜 예쁘다. 어우 차고, 어우 차고. 눈 오니까 이런 게 예쁘네요. 하루 종일 딴 생각하려고 옛날 사진들을 드라이브해서 정리했어요.
다음 정류소는 팔탄 입구입니다.
나 정말 때론 밟는 거 안 좋아하는데.
어, 진짜? 난 좋아하는데.
남이 밟으면 발자국만 밟고 가.
진짜? 너 약간 이상하다. 여기는 다 제설했네. 가자. 귀엽다, 다이. 아, 또 떨리네, 오랜만에 오니까.
신난다. 여기 영상 찍고 있어?
어, 찍고 있어. <laughs> 왜 이래?
너무 신난다.
아, 화장실 가고 싶구나. 왜 항상 집 가만 오면 화장실 가고 싶지?
여기 정말 방가 아주 콩알만하구나.
진짜. 방간이 간땡이만 해가지고. 윤호 언니 미스터 선샤인 다 봤대.
그 테리야끼 나오는 거?
<laughs> 로맨틱 성공작 나오는 거. 자, 지갑이 있습니다. 지갑이 있고요. 지갑 안에는 돈이 있고 <laughs> 현찰이 있고 그리고 알토스 받았습니다. 짜잔. 뭐냐면 귀여운 스티커. 그리고 이거는 요새 아무도 안 쓰는 손난로. 귀엽죠? 그리고 이것은 여드름 패치. 여기 버튼이 생겨가지고 여드름 패치. 아, 여보세요. 이거는 우리 다이가 추울까봐 가져온 하트. 그리고 이거는 아까 폴바셋에서 아이스크림 먹었는데 스푼이 너무 퀄리티가 좋아서 새벽. 그리고 이거는 보백. 아빠 거 새벽. 그리고 이거 테이블이고 이것은 약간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이거는 여분 마스크. 수미카리트 여분 마스크. 다이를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끝이에요.
립밤 틴트 이동.
사실 시험이 끝나고 얼마 안 됐을 때는 2차를 잘했다고 생각해가지고 괜찮아, 나 잘했어, 될 거야 이렇게 생각했고 되게 되고 싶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갈수록 약간 못했던 것도 생각나고 아쉬운 점들도 생각나고 약간 현실을 바라보게 되니까 되기가 어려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을 조금 내려놨어요. 사람들이 자꾸 너 정도면 2차는 당연히 붙지 이렇게 말을 해주는 거예요. 그게 되게 고맙긴 한데 떨어뜨리면 그 사람들을 실망시키는 것 같고 약간 그런 마음이 조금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밑밥 겁나 깔아놨어요. 안 돼, 아니다. 나 필기시험 점수 진짜 낮다. 커트라인에서 1점밖에 안 높다. 뭐 이런 말을 해놨는데 모르겠어요. 꿈도 계속 그거 관련된 것만 꿔요. 그래서 마음을 좀 내려놓고 안 되더라도 그냥 새로운 시작이다 라고 생각하려고요.
사진 찍어 놓는 거야?
응, 맞아.
진짜로?
응. 지금 방 청소를 하고 있는데 이런 제가 마지막으로 보려고 이렇게 남겨놨던 프린트물들이 있더라고요. 뭐 내년 떨어지면 내년에 또 봐야 되겠지만 지금 마음으로는 그냥 다 버리고 싶어서 다 버리려고요. 지금 그래서 링을 이렇게 빼놨고 이것도 링 빼서 버리려고요. 이것도 지금 버리려고 하고 있는데 <laughs> 단어를 초반에는 이렇게 종이로 봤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남아있네요. 되게 많은데 사실 더 많았었거든요. 근데 제가 물을 한번 쏟아가지고 젖은 건 그냥 시원하게 다 버렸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만큼밖에 안 남아있는데 나중에는 클래스 카드로 다 컴퓨터에 입력해서 봤습니다. 좀 추억이긴 하지만 이 친구도 보내줘야죠. 지금 보이시는 게 그 제가 칠판으로 수업 실연할 때 썼던 그 뭐지? 이게 책비닐이었거든요. 문방구에 가서 책비닐 두마 달라고 해가지고 벽에다 붙여놓고 화이트보드처럼 수업 실연했던 건데 이제 떼어버리려고요. 지난번 시험에서는 이거를 사서 붙여놓고 몇 번 안 했는데 1찰 떨어져 버렸어가지고 그래도 다행입니다.
많이 써먹고 버릴 수 있어서. 이렇게 기출문제 정리했던 거는 다 버리려고요. 기출문제는 제가 2009년, 아, 2002년도 거까지 봤는데, 옛날 기출은 막 엄청나게 열심히 보지는 않고 그냥 적당히 열심히 본 것 같아요.
찍고 있어?
아.
저희는 지금 어디 가고 있나요?
달맞이 근린공원이요.
맞아요. 달을 볼 수 있나요?
모르겠어요.
맞아요.
와!
나오는, 왜?
너무 예뻐. 준이야, 안 예뻐?
그냥 썼어.
준이야, 안 예뻐?
좀 더 올라가야 된다고. 아직 보면 안 되지, 우리야.
준이야, 왜 이렇게 건조해졌어?
아, 이건 유리 유튜브에 나오는 거야?
아, 그럼.
와우.
개 들어오니 문 잠궈주세요.
개가 들어와?
그런가 봐.
와우.
준이야, 콧물 나와.
시끄러워.
여긴가 봐.